그는 시계를 바라봤다. 오후 13시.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다. 그 시간은 존재해서는 안 되는 시간이라는 걸. 어느 날 갑자기 당신이 아침에 일어나 창밖을 봤는데 하늘은 회색이고 벽에는 거대한 눈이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면 어떨까요? 당신이 방 안에 혼자 있어도 그 눈은 여전히 당신을 감시하고 있고 당신의 생각마저 조작되고 있다면? 이 이야기는 상상이 아니라 한 남자의 삶이 말소되어 가는 아주 조용한 전쟁의 기록입니다. 말할 자유가 없고 진실은 언제든지 삭제되며 사랑조차 금지된 세계. 그리고 그곳에서 한 남자가 조용히 반항을 시작합니다. 그의 이름은 윈스턴 스미스. 조지 오웰이 남긴 이 디스토피아는 단순한 소설이 아니라 우리가 절대 잊어선 안 될 경고장이죠. 지금부터 그가 어떻게 천천히 부서져 가는지, 그리고 왜 이 이야기가 지금의 우리에게도 필요한 이야기인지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윈스턴 스미스는 진리성이라는 이름의 건물에서 일합니다. 하지만 그 이름은 역설이에요. 그가 하는 일은 진실을 밝히는 게 아니라 진실을 지우는 것이거든요. 그는 오래된 신문들을 들여다봅니다. 그리고 당이 틀렸던 흔적, 과거에 했던 예측이 빗나간 기록들, 존재했다가 사라진 인물들. 그 모든 불편한 사실을 지워냅니다. 그 빈칸엔 새로운 사실을 끼워 넣죠. 그가 매일같이 조작하는 진실의 끝에는 한 얼굴이 있었어요. 어디에나 있고 누구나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아무도 본 적이 없는 얼굴. 그 이름은 빅브라더. 모든 거리의 벽면마다 그의 얼굴이 걸려 있고 스피커는 하루 종일 그의 목소리를 흘려보냈어요. 사람들은 그에게 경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심지어 그를 사랑하라고 배우죠. 하지만 아무도 그가 정말로 존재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당이 만들어낸 환상인지 알 수 없었어요. 그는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누구보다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가 만든 이 사회에서 당은 모든 걸 감시하고 모든 걸 기억하고 모든 걸 지배했어요. 그리고 그 중심엔 늘 빅브라더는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문장이 남아있죠. 그 말 한마디가 사람들의 사생활을, 감정을, 심지어 사고방식까지 통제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는 단지 한 명의 통치자가 아니라 모두를 감시하는 눈이며 절대 권력의 얼굴이었어요. 그러니까 윈스턴이 매일같이 과거를 지우는 이유도 결국 이거예요. 빅브라더는 항상 옳다는 거짓을 진실처럼 만들기 위해 우리는 언제나 승리했다. 빅브라더는 늘 옳았다. 적은 언제나 전하라였다. 그 말들을 진짜로 만든다는 의미에서 윈스턴은 역사 자체를 다시 쓰는 사람이에요. 이 체제는 과거를 지우면 현재를 통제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현재를 통제하는 자는 미래까지도 지배할 수 있죠. 그러니 이 나라는 기억을 조작하고 기록을 왜곡하고 말마저 바꿔버려요. 그렇게 진리성이라는 이름 아래 모든 진실이 죽어갑니다. 그리고 윈스턴은 그 기이한 거짓의 공장 한가운데 앉아 매일 자신의 양심과 싸우며 살아가죠. 이곳은 1984년의 오세아니아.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1984년과는 다릅니다. 시간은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당의 것. 사람들은 매일 거짓을 진실로 받아들이고 기억과 감정을 끊임없이 조율당합니다. 텔레스크린이 집안을 감시하고 생각까지 단속당하는 세계. 여기선 말실수보다 무서운 게 생각죄예요. 그저 마음속으로라도 의심을 품는 순간 당신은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됩니다. 당의 구호는 이렇습니다. 전쟁은 평화다. 자유는 예속이다. 무지는 힘이다. 모순 같죠? 하지만 이곳에선 모순은 곧 규칙이에요. 두 개의 상반된 생각을 동시에 믿는 것. 그걸 이중사고라고 부르죠. 이 세상에선 그게 당연하다고 배웁니다. 윈스턴은 이 체제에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틈을 내고 싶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의심했어요. 지워진 진실, 조작된 기억, 강요된 사랑, 허울뿐인 평화. 그 모든 것에 어딘가 잘못이 있다고 느낀 거죠. 하지만 그건 너무 위험한 일이에요. 이 세계에선 사랑하는 것도 반역이고 혼잣말조차 기록되고 심지어 감정 없는 얼굴이 정상이 돼버린 사회니까요. 당신이 웃었는지 찡그렸는지 그 표정 하나로 목숨이 오가는 시대. 그런 가운데 윈스턴은 주목받지 않으려 애쓰면서도 자신의 마음을 지키려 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의심을, 기억을 간신히 품은 채 하루하루를 버텼죠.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줄리아라는 여자를 만납니다. 이야기는 그 순간부터 조금씩, 그러나 급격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줄리아. 진리성에서 일하는 여자였고, 처음엔 그저 당을 열렬히 지지하는 전형적인 시민처럼 보였죠. 하지만 그녀는 몰래 윈스턴에게 종이 쪽지를 건넵니다. 그 안엔 단 한 문장이 적혀 있었어요. 당신을 사랑해요. 윈스턴의 세계는 그 순간 조용히, 그러나 완전히 뒤집힙니다. 이곳에선 사랑이 범죄니까요. 당은 사랑을 독점합니다. 개인 간의 친밀함, 진짜 감정, 성욕조차 당을 향한 충성심을 흐린다고 금지하죠. 줄리아와의 만남은 윈스턴에게 있어 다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었어요. 그건 곧 반란이자 자유였고 무엇보다도 인간다움의 회복이었으니까요. 두 사람은 도시 외곽 쓰러져가는 나무 숲 속 감시의 눈길이 미치지 않는 폐허에서 몰래 만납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처음으로 자신의 얼굴을 가질 수 있었죠. 서로의 이름을 부르고 웃고 만지고 꿈을 꾸고 아무도 감시하지 않는 순간에 비로소 살아있다고 느꼈어요. 하지만 그 시간은 오래가지 않아요. 이 체제는 사랑보다 오래가고 감정보다 냉혹하고 사람보다 훨씬 더 영리하거든요. 윈스턴과 줄리아는 결국 형제단이라는 저항 조직의 존재를 믿고 접촉하지만 그조차도 빅브라더가 설계한 덫이었죠. 그들이 사랑으로 구축한 은신처는 아주 천천히 그러나 철저히 무너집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날이 찾아옵니다. 윈스턴과 줄리아는 결국 사상 경찰에게 붙잡히고 그들이 꿈꿨던 모든 자유와 사랑은 산산이 부서지죠. 당은 그들을 단순히 체포한 게 아니에요. 그들의 마음을, 기억을, 존재 자체를 무너뜨리기 위해 데려간 거예요. 윈스턴은 Ministry of Love, 즉 사랑의 부로 끌려가고 그 안에서도 가장 깊은 신문실 101호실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곳은 당이 준비한 그 사람만을 위한 최악의 공포가 기다리는 방이에요. 누구든 이곳에 들어간 사람은 더 이상 자기 자신으로 돌아올 수 없죠. 그리고 그가 101호실에서 마주한 것은 총도 아니었고 전기고문도 아니었어요. 그가 가장 두려워하던 것, 바로 쥐였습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자기만의 극단적인 공포가 있어요. 누군가는 높은 곳, 누군가는 폐쇄된 공간, 누군가는 벌레나 어둠. 윈스턴에게는 쥐가 그랬어요. 그 공포가 너무 크고 뿌리 깊어서 이성조차 무너질 정도였죠. 당은 그걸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걸 무기처럼 이용했어요. 그의 얼굴에 철망을 씌우고 그 안에 굶주린 쥐들을 넣으려 합니다. 윈스턴이 똑똑히 알게 해주죠. 쥐들이 얼굴을 파먹으려고 달려들게 될 거라는 걸. 그건 단순한 고문이 아니었어요. 이건 신체의 고통을 넘어서 정신을 부숴버리는 고문이었어요. 그는 더 이상 이겨낼 수 없었어요. 자기가 지금까지 지켜온 모든 것. 줄리아에 대한 사랑, 당에 대한 저항, 스스로의 자존감까지 그 모든 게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그리고 그는 소리칩니다. 줄리아에게 해. 그 고통을 줄리아에게 줘. 이건 단순한 말이 아니에요. 그 순간 윈스턴은 가장 사랑했던 사람을 자신 대신 희생시키겠다고 말한 거예요. 그는 당에게 졌어요. 그의 마음까지, 사랑까지, 인간으로서 마지막 남은 부분까지 완전히 굴복한 순간이죠. 이건 단순한 배신이 아니에요. 당이 원하는 가장 완벽한 굴복, 사랑하던 사람을 밀어내며 마음까지 완전히 복종시키는 것. 그렇게 당은 그의 육체뿐 아니라 자유의지, 감정, 인간으로서의 존엄까지 전부 지워버린 거예요. 결국 그는 말하게 됩니다.
줄리아에게 그걸 하라고 해요. 난 괜찮아요. 그 말은 내가 가장 아끼던 사람을 내 대신 희생시켜도 좋아요. 라는 뜻이었어요. 그 순간 윈스턴은 무너졌고 빅브라더는 승리했죠. 그가 거리로 돌아왔을 땐 더 이상 사랑도 의심도 없었어요. 그는 조용히 텔레스크린을 바라보며 입가에 미소를 머금은 채 중얼거립니다. 나는 빅브라더를 사랑해요. 그 순간 모든 것이 완전히 뒤집혀 있었죠. 한때 진실을 좇았던 남자, 사랑을 위해 싸우던 남자. 윈스턴 스미스는 이제 빅브라더를 사랑하게 된 남자가 되어 있었어요. 무엇이 그를 그렇게 만든 걸까요? 고문? 배신? 아니면 오랜 시간에 걸쳐 조금씩 부서진 정신일까요? 중요한 건 그가 더 이상 자기 자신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1984에서 가장 끔찍한 결말은 죽음이 아니라 자신의 의지와 기억, 감정까지 송두리째 체제에 흡수당하는 것이었어요. 그는 살아남았지만 그가 지키고 싶었던 것은 모두 사라졌어요. 줄리아와 다시 만난 순간조차 그들은 더 이상 서로를 사랑하지 않았죠. 아니, 어쩌면 사랑이 무엇이었는지조차 잊어버렸는지도 몰라요. 당은 그들의 감정마저 재편했으니까요. 윈스턴은 카페 구석에 앉아 조용히 먼 곳을 바라보며 나는 그를 사랑한다라고 속삭입니다. 그는 빅브라더죠. 가장 마지막까지 저항하던 그 마음마저 완전히 정복당한 거예요. 이 소설이 보여주는 건 단순히 디스토피아 사회의 무서움이 아니에요. 진실이 왜곡되고 감정이 통제되고 기억마저 지워지는 그 무력한 인간의 자화상이죠. 우리는 생각하죠. 아무리 감시해도 마음만은 자유로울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1984는 우리에게 조용히 대답해요. 아니, 그 마음마저 통제당할 수 있어. 결국 남는 건 이 질문이에요. 나는 지금 나 자신으로 살고 있는 걸까? 내 생각은 진짜 내 것일까? 그리고 나는 무엇을 믿고 누구를 사랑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그 무서운 체제 속에서도 윈스턴이 한때 그렇게도 갈망했던 진실은 어쩌면 지금 우리 삶에도 꼭 필요한 무언가인지도 몰라요. 1984는 단순한 소설이 아니에요. 그건 경고장이었고 거울이었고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에요. 우리는 과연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느끼며 스스로 살아가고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 누군가가 만든 거대한 진실 속에서 조용히 길들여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진짜 무서운 건 폭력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조용히 꺾는 체제예요. 조지 오웰은 여기서 권력은 사람을 무너뜨릴 뿐만 아니라 스스로 사랑을 부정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걸 말하고 있는 거죠. 오늘도 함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하루 끝에 작은 질문 하나라도 남겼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그럼 우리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좋은 꿈 꾸세요.